도희야, 도희야, 도희야. 자, 플레이. 오 점 차.
삼십오 맞지?
어, 어, 사십 대 삼십오.
와. 아, 거의 세미골인데?
현웅이 형 어시, 현웅이 형.
와. 여유. 아, 패스 개 좋았다. 이 점이죠?
이 점, 이 점. 승호 형 있어서 이 점.
아, 저거 너무 너무 꼴보기 싫어. 어우, 어우, 막 이거 존나 꼴보기 싫어. 아, 이거는.
야, 게임 킬러, 게임 킬러. 어, 왜, 왜, 왜? 시간 많아요.
골밑하고 바깥쪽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너무나 바꿔가지고 수비랑 둘이서 그렇게 주면 못 사. 그러니까 안으로 왔다 갔다 해야 돼. 너무 안 해서 너무 밖에 서지 말고.
몇 분 남았어?
칠 분 남은 칠 분 이십 초.
아직도 칠 분이야? 저희 경기 못하겠네 마지막 경기.
그러게.
사칠 삼팔.
와.
다음부터는 무조건 빨리 빨리 빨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와.
자, 구 점 차, 구 점 차.
아이고, 이걸.
누구였어요?
은비, 은비. 아, 못 찍었다.
괜찮은데 이거?
우리 이 다음 게임 몇 점, 몇 점짜리?
일 점, 일 점.
아, 오케이. 꼬였다, 꼬였어, 꼬였어. 네, 꼬였어. 아, 우리 놓고. 민성이 형
어, 설마? 어.
제 생각에는 민성이 형을 아예 공격 참여를 시키면 안 되는데.
아, 맞아. 우리는 아까 민성이 형 볼 못 잡게 계속 따라갔잖아.
어, 좋았다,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이게 민성이 형을 정상 수비를 하려면 deny로 아예 못 잡게 해버리는
그래,
맞아, 그래야 돼.
게 이 팀에서 할 게 없어서.
우리는 지금
아, 창현이 형, 창현이 형이 리딩을 할 것도 아니고
웅비밖에 없는데 웅비도 나올 수 있어.
웅비 민성 two man 게임 나가면 돼.
아, 저기 민성이 형이 지금 공격수에서
사, 삼, 이, 일.
정상 플레이로 가면
안 되는 것 같아.
민성이 민성이 형도 약간 피지컬한 수비에 그게 그 대응이 이제 막 그렇게 세지 않으셔서
아? 누군데? 로는.
푸싱 해줘야 돼. 왜냐면 안 그러면 막을 수가 없어요.
맞아 맞아.
그냥 기술적으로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부드럽게는 못 막아.
칠, 육, 오, 삼 초.
오늘도 봐. 이게, 이게 계속 중심이 잡혀 있으니까 미들슛 계속 들어가니까 좀 하드하게라도 중심을 좀 무너뜨리는 수비를 해줘야 돼.
삼, 이.
패스 아니었어? 제 패스 안 해. <laughs> 제 패스 안 해.
제 패스 안 해요, 그러면.
아,
구 점 차.
와, 이걸 비워놓는다.
좋다. 또 민성이 형이야? 아. 오늘 와, 몇 점? 삼십 점.
아니, 민성이 형 비워놓으면 안 돼. 민성이 형 매치로 계속 따라가서 아예 못 잡게 해서 체력, 체력 싸움 해야 돼요, 민성이 형이랑.
너나 나나 존나 따라가야 돼. 저건
민성이 형.
이거 왜 이러냐?
그거 근데 반으로 접게 하면 찍어야 돼요. 반으로 접히면 저렇게
접히는 거야? 피면? 오이고.
야, 그 다음 게임 몇 대 몇인지 미리 확인해봐.
빠진 것 같아.
미리 그냥
이십팔, 이십구. 저희가 하나 주고 있어요.
바로 게임 확인 나와.
팔, 칠, 육, 오.
아유, 저거 어려워. 스킬들은 뱅크가 너무 어려워.
맞아.
좋았다. 칠 점 차.
다 잡았는데?
자, 칠 점 차 남은 시간 일 분 삼십오 초.
다 맞고 다 맞고 삼 점 하나 하면 바람
와!
강현이 형 오파울입니다.
강현이 형 오파울 나가.
다시 교체, 다시 교체.
아, 이거 좋은데?
존나 올라가네?
나가.
야, 이십 초만 올려줘.
제발.
제발.
개소리 하지 마.
이십 초만.
개소리 하지 마.
야, 이십 초만.
아, 개소리 하지 마. 무슨 욕 처먹으려고.
아,
아, 성우 씨 제발! 될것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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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앞에 너무 많았어.
다음부터 팀 파울입니다. 팀 파울입니다.
더 좋아, 더 좋아.
그래, 파울 안 걸면 오히려 유리하지.
개인기 나야겠다. 끝났다. 일 대일 나겠다.
삼십오 초.
몇 대 몇이야?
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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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저희 멤버 어떻게 돼요?
야, 야.